첫 번째 공고는 카카오페이지 도서, 문학 분야 기획 PD 채용 공고입니다. 담당 업무는 문학 분야 콘텐츠 기획 및 편집, 작가와의 커뮤니케이션 및 네트워킹입니다. 자격 요건은 학력과 성별은 무관하고 경력은 5년 이상이네요. 접수 기간은 2019년 3월 27일 수요일 12시부터 2019년 4월 10일 수요일 10시까지니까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공고는 이투스교육 출판사업본부 마케팅 전략팀 온라인 마케팅 담당 정규직 채용 공고입니다. 담당 업무는 각종 온라인 채널 홍보 마케팅, 도서 프로모션, 이벤트 기획 및 운영, 각 활동에 대한 효과 분석 및 성과 관리입니다. 자격 요건은 4년제 학사 이상, 온라인 마케팅 경력 5년 미만입니다. 신입도 지원 가능하네요. 우대사항은 온라인 광고 대행사 출신, 교육업계 출신, 유튜브, SNS 운영 경험이 있는 자입니다. 접수기간은 2019년 3월 29일부터 2019년 4월 29일까지니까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공고는 해법에듀 콘텐츠 개발 부문 초등수학팀 채용 공고입니다. 담당 업무는 초등수학 교재 편집 및 콘텐츠 개발로 자격 요건은 대졸 이상, 수학 과목 경력 3년 이상, 원고 작업 및 편집 경력자입니다. 또 수학 관련 전공자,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자, 창의적이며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자를 우대하네요. 접수 기간은 2019년 3월 27일 수요일 14시부터 2019년 4월 26일 금요일 24시까지니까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공고는 교원그룹 라이프인프라 사업팀 채용 공고입니다. 담당 업무는 서비스 기획 및 운영으로 장내 서비스 기획, 장내 서비스 운영 지원입니다. 5년 이상의 경력직을 채용 중이고 근무지는 서울 중구 을지로입니다. 자격 요건은 대졸 이상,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 병력 필 또는 면제자이며 우대사항은 동종업계 종사자, 장래업에 대한 높은 이해력 및 서비스 마인드 보유자, 커뮤니케이션 능력, 실무기획력 및 문제 해결 능력 보유자입니다. 접수기간은 2019년 4월 7일 일요일까지므로 서둘러 지원해주세요. 인쇄, 출판, 편집에 관한 더 많은 채용 공고를 보고 싶으시다면 사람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